오늘 영상에서는 전기차, 하이브리드차, 그리고 일부 고급 차량에 적용되는 회생제동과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회생제동의 뜻과 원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생제동이라는 것은 차량이 감속하거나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 그리고 정차 시에 발생하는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하여 배터리에 저장하는 기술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해 연료 소모를 줄이고 전반적인 효율을 향상시키는 시스템입니다. 회생제동의 원리는 차량이 감속하거나 제동할 때 운동에너지가 발생하는데, 이때 전기차의 모터가 발전되어 발전기처럼 작동을 하게 됩니다. 발전기 역할을 하는 모터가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변환하여 배터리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회생제동의 장점으로는 배터리의 효율을 높일 수 있고 제동 시에 발생하는 열에 의한 마모를 줄여 브레이크 수명을 늘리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가솔린과 디젤 등의 연료를 사용하는 내연기관 차량에서는 제동 시에 발생하는 에너지가 열로 변환되어 소실되지만 전기차에서는 이 에너지를 회수하여 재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회생제동이 강하게 설정될 경우 감속 시 차량이 갑자기 멈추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런 급격한 감속은 멀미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가득 찬 상태에서는 추가적인 충전이 어려워 회생제동이 제한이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회생제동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생제동은 기본적으로 영에서 삼 단계까지 감속을 할 수가 있고, 핸들 왼쪽에 있는 paddle shift 마이너스를 사용해 단계적으로 감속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레버를 앞으로 살짝 당기게 되면은 계기판 화면에 레벨 일의 표시가 뜨면서 일 단계의 감속도를 높여주고, 마이너스 레버를 한 번 더 당기게 되면은 이 단계의 감속도가 더 높아지고, 한 번 더 당기게 되면 삼 단계로 감속도가 최대로 높아지면서 감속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단계별로 높아진 감속을 해제할 때는 오른쪽에 있는 paddle shift 플러스를 앞 한 번씩 당기게 되면은 단계별로 감속도가 낮아지게 되고, 마지막엔 레벨 표시도 꺼짐으로써 회생제동이 완전히 해제가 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은 레이더 센서를 활용해 도로 경사 및 전방 차량의 속도, 거리 차이를 분석해 자동차가 스스로 회생제동량을 결정하는 시스템입니다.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을 사용할 경우 차량을 운행하는 데 있어 앞차와의 간격이 줄어들면 운전자가 풋브레이크나 paddle shift를 조작하여 속도를 줄이지 않아도 자동으로 회생제동을 걸어 감속시켜주고 효율적이고 정교하게 제어하는 기술로 운전자의 운전 스타일과 도로 조건, 차량의 속도 및 다양한 요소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최적의 회생제동을 자동으로 제어하는 고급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또한 타력주행 시 경사진 도로, 전방 차량 및 과속 카메라를 레이더 센서가 인식하여 자동으로 회생제동 단계를 제어줌으로써 운전자가 별도로 조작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회생제동을 조절하여 주행 중 더 효율적인 에너지 회수와 더 나은 주행감을 제공하게 됩니다. 회생제동을 수동으로 제어했다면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은 오토 기능이 추가되어 자동으로 회생제동을 제어해주는 기술입니다. 스마트 회생제동의 사용 방법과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용 방법은 오른쪽 paddle shift 플러스 레버를 일 초 이상 당기게 되면은 계기판에 흰색의 오토가 뜨게 되면 활성화가 된 상태이고, 스마트 회생제동 조건이 되면은 오토가 녹색으로 바뀌게 되면서 단계적으로 자동으로 감속을 하게 됩니다. 도로 경사가 변할 때 전방 차량의 속도가 감속하거나 증가할 때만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이 작동하고 그 외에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설정 방법은 셋업에 가셔서 차량을 선택하시고 친환경차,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스마트 회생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스마트 회생 시스템을 터치하게 되면 지금 현재 아까 오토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 회생 시스템이 활성화가 된 상태입니다. 여기서 스마트 회생 시스템을 이렇게 배위 활성화를 시켜주게 되면은 계기판에 표시되었던 오토도 함께 꺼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마트 회생 시스템을 활성화를 시키면은 계기판에 흰색의 오토가 다시 켜지게 되고요. 이렇게 셋업에서 설정하실 때에는 스마트 회생 시스템과 내비게이션 연동을 함께 활성화를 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플러스를 일 초 이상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계기판의 오토와 설정 화면에 있는 스마트 회생 시스템이 동시에 꺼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일 초 이상 당기게 되면은 계기판 화면과 설정 화면에도 이렇게 연동이 되어 동시에 스마트 회생 시스템이 켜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연동은 항상 켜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셋업에서 끄고 켤 수가 있는데 그 방법보다는 paddle shift에서 플러스를 사용해서 편리하게 껐다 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회생제동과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의 원리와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두 가지를 혼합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 즉 오토가 켜진 상태에서 회생제동을 수동으로 감속시킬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오토인 상태에서 paddle shift의 마이너스를 앞으로 살짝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단계별로 속도를 감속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제할 때도 플러스 레버를 한 번씩 살짝 살짝 당기게 되면 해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회생제동 시 브레이크 등이 켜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브레이크 등이 켜지는 것을 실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 차로 주행 보조 버튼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보면 처음 화면은 이렇게 나침판이 나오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투싼 자동차의 뒷면이 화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오토 홀드가 지금 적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한번 밟게 되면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 등이 켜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밟으면 내 차의 브레이크 등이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이 화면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생 제동 시에는 일 단계에서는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옵니다. 회생제동 이 단계부터 브레이크 등이 켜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회생제동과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은 차량의 속도를 감속해주는 역할까지만 담당하고 정지까지는 해주지 않으니까 반드시 정지할 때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서 정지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회생제동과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은 에코 모드에서만 가능합니다. 지금 스마트 회생제동이 켜진 상태에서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하게 되면 오토 기능이 꺼지게 됩니다. 다음 마이드라이브에서도 오토 기능이 꺼졌고요. 지금 에코 모드에서는 오토 기능이 다시 켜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생제동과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은 스포츠 모드와 마이드라이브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고요. 에코 모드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투싼 하이브리드의 회생제동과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전기차 또는 하이브리드 차를 구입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회생제동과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을 적극 활용해 보시고요. 주행 조건에 따라 적절하게 잘 사용하시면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주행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기능들은 두려워하지 마시고 최대한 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하지만 자꾸 사용해 보시면 익숙해져서 연비 향상과 브레이크 마모를 줄이는 데 효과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투싼 하이브리드의 회생제동과 스마트 회생제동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운행을 하면서 투싼 하이브리드의 좋은 기능들을 하나씩 영상을 만들어 올리면서 항상 강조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안전 운행입니다. 좋은 시스템이지만 백 퍼센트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전방주시와 돌발 상황에 대비하시면서 안전한 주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개발지도발 지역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